두께는 이 공의 배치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기서 스쳐 지나가는 두께. 그러니까 이까지 그냥 전달되는 두께. 그냥 중상에서 중단도 괜찮아요.
네.
하단만 안 들어가면 돼요. 거기서 빠르게 역방향으로 빡 들어가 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많이 나와요.
오! 우와!
지금 아까 전보다 공 한 개는 더 나왔죠.
네.
요게 이제 이 배치의 원리예요.
큐를 왼쪽으로 돌렸는데 왜 가야죠?
왜 그게 이제 여기서 핵심 이론이에요.
오.
뭐냐면 힘의 방향을 역으로 비틀면서 여기서 받는 저항을 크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탕 하면서 이쪽에서 땅 때리면서 여기서 팡 튕겨내는 거예요. 그러면 얇은 두께를 써도 요까지 스쳐만 지나가면 여기서는 힘이 역방향이기 때문에 길어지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 두꺼운 두께로 치면 회전을 많이 먹기 때문에 짧아져요.
네. 네.
튕기는 힘으로 쳐야 돼요.